여러분, 우리 계속해서 열왕기하 말씀을 쭉 이어가는 가운데 우리 지난 토요일이었죠. 북이스라엘이 이제 멸망당하여서 이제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였고, 이제 그로 인하여서 이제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의 지배를 당하게 되는 상황들을 함께 나누었다면, 이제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그 이후에 이제 북이스라엘과 그 땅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앗수르 왕이 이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 지역을 차지하게 되면서 이제 그가 했던 일은 무엇이냐면, 그곳에 있는 북이스라엘의 백성들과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이제 섞어서 함께 살게 하기 시작하였다라는 것이에요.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지역으로 옮기고, 다른 지역에 있는 이방 사람들을 사마리아 지역에 거주하도록 한 것이죠. 그래서 사마리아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른 지역에서 온 이방인들이 섞여서 이제 사마리아 지역에서 혼합하여 살기 시작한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이제 신약 성경에 가시면 유대인들이 당시에 이스라엘 땅인 그 유대 지역에서 특별히 이 사마리아 지역을 굉장히 부정한 지역이라고 생각하고 그곳에 있는 사마리아 사람들을 부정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들이 혼합하여 이방 사람들과 혼합하였다라는 그 이유로 사마리아 지역을 부정한 지역이라고 해서 그 유대인들은 그 사마리아 지역을 이렇게 들어가지도 않고 이제 통과하여서 이렇게 다른 지역을 우회하여 그 지역을 지나가는 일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요. 그때 그 이유가 바로 이때부터 이 북이스라엘이 점령을 당하면서부터 그 지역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른 이방 사람들이 혼합하여 살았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역사적인 배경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수가성 여인을 찾아 들어간 그때 그런 얘기들을 통하여서 유대인들이 상종하지 않는 것, 이 사마리아 사람들과 상종하지 않았다라는 얘기들을 우리가 배우게 되었는데요. 바로 이러한 이유여서 그랬다라는 것이죠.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 북이스라엘의 그 지역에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방 사람들이 함께 살기 시작하게 된 것이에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사마리아 지역에 다른 이방인들이 함께 살면서 이제 다른 이방인들이 그 지역의 문화와 법을 잘 몰랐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주님께서 주님을 경외함이 없는 그 지역 가운데 주님이 경고를 하십니다. 어떠한 사람, 하나님의 사자들을 보내서 몇 사람을 치게 하셔요. 그 일을 통하여서 이제 주변에 어떤 사람이 이 왕에게, 앗수르 왕에게 얘기하는 것이죠.
이 땅을 다스리는 그 신의 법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것이다. 이제 그 얘기를 들은 이 앗수르 왕이 다른 지역으로 갔던, 보내었던 이 땅의 제사장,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의 제사장을 다시 불러옵니다. 그리고 그 제사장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어떻게 경외하고 섬겨야 되는지 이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라고 명령하면서 그 땅에서 함께 살게 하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이제 이방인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 하나님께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마 이 제사장을 통하여서 배웠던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도 배웠겠지만 그들이 자기들만의 이방신들을 함께 데리고 왔다라는 것이죠. 이 북이스라엘 지역으로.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자신들의 신도 함께 섬겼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30절과 31절에 그 여러 우상들의 이름들이 등장합니다. 거론됩니다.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놉이라는 이방 신상을 만들었고, 굿 사람은 네르갈, 하맛 사람은 아시마, 그리고 아와 사람들은 니바스와 다르닥, 그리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자신의 자녀들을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리는 어떠한 이런 이방의 신상들과 이방의 신을 섬기는 이 제사법들이 이제 30절과 31절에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도 섬기면서 이방의 다른 신들을 함께 섬기는 이러한 모습들이 지금 이 북이스라엘 지역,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주셨던 그 약속의 땅에서 만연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당연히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큰 죄악이었습니다. 죄악이었어요. 유대인이든 이스라엘 민족이든 아니면 그들이 이방 사람이든 그것을 떠나서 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도 섬기면서 다른 이방의 신을 섬긴다라는 것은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이 북이스라엘의 이러한 모습들, 이러한 이방 신을 섬기는 모습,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다른 신을 섬기는 이 우상숭배, 이 죄악을 주님께서는 지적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일들은 그때 당시에 북이스라엘 지역에서만 일어났던 일이라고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2024년을 살고 있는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도 이러한 모습은 너무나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하나님을 섬기면서 우상을 섬기는 것들이 많이 잔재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믿음 생활하면서 어떤 분들은 매일 아침마다 신문에 나오는 운세와 사주풀이를 아주 눈여겨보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재미라고 하지만요. 아침마다 데일리 한국 신문에 보시면 아침마다 사주풀이 운세가 나와요. 달마다 오늘은 어떤 무슨 좋은 럭키가 있을까, 아니면 뭐가 어떤 걸 피해야 된다, 이런 사주풀이와 운세하는 것들을 신문에 이렇게 나와 있으면 참 이상한 게 그 믿음 생활 하시는 분들도 그걸 눈여겨본다라는 거예요. 재미라고 하지만 태어난 해 혹은 태어난 달에 따라 우리 아이의 성격이 이렇다 저렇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계세요. 이거 우상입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우상이에요. 재미라고 해도 우상은 우상입니다. 중요한 일이 있을 때 무당 찾거나 타로점 보는 분들도 있습니다. 들으시면 그런 사람 있어? 라고 하시겠지만 여러분, 있어요. 믿음 생활 하시면서 중요한 일이 있을 때 답답하면 무당 찾아가거나 점 보는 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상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우상을 섬기는 것이죠. 그뿐입니까, 여러분? 이런 지금 제가 나눠드렸던 미신, 운세와 사주풀이, 무당 찾는 거 이런 거는 저희와 조금 거리가 먼 얘기 같죠. 그런데 우리 안에 많은 미신들이 있어요. 징크스라고 하는 그런 것들. 저는 어렸을 때 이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밤에 휘파람 불면 귀신 나온다, 뱀 나온다, 휘파람 불지 말아라. 여러분, 믿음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보호하심을 받는 사람이 밤에 휘파람 불면 뱀 나온다, 귀신 나온다. 여러분, 이 말을 믿는 것 자체가 이거 우상이라는 것이죠. 치킨 먹으면 남자가 닭날개 집어서 먹어요. 그럼 옆에 있는 여자분들이 얘기해요. 닭날개 먹으면 바람 핀다던데? 우스갯소리지만 여러분, 이거 미신입니다. 미신이라는 거예요.
우리 어렸을 때 이사를 하려면 이런 말이 있었어요. 손 없는 날에 이사하는 것이 좋다. 들어보셨어요, 여러분? 손 없는 날에 이사하는 게 좋다. 손 없는 날이라는 악귀가 하늘로 올라가 없는 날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손 없는 날이 언젠지를 무당을 찾아가거나 점쟁이를 찾아가서 그날을 받아오잖아요, 날짜를. 그래서 그날 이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미신입니다. 우상이에요. 이사할 때 가장 먼저 그 이사 새 집에 밥솥을 먼저 들여놔야 된다. 그래야 부자가 된다. 굶지 않는다. 여러분 들어보셨죠? 이거 다 우상이고 미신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이것을 우스갯소리라고 하면서 마음 한편에 그걸 믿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이거 다 우상숭배라는 것이에요. 어젯밤 돼지 꿈을 꿨어요. 여러분, 그 다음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로또 사러 가야죠. 우상이죠. 미신이에요. 미국에서는 13일은 13일이 금요일이라고 하면 이건 저주받은 날이야. 뭔가 조심해야 돼. 우리의 삶에 이러한 미신적인 것들, 징크스 같은 것들, 우상의 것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제가 잠깐 찾았는데도 요만큼 나왔어요, 여러분. 빨간색으로 이름 쓰면 죽는다. <laughs> 뭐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여러분. 얼마나 많은 이런 미신적인 것들이 우리의 삶에 있냐고요. 조금 더 가까이 접근해 볼까요? 이 하나님을 믿으면서 때로는 우리가 보는 이 성경책이나 십자가를 우상시하시는 분도 있어요. 십자가라 성경책을 우상시하는 분들. 차에 십자가 걸어두면 그게 나쁜 건 아니죠. 차에 십자가 걸어두는 거 좋잖아요. 근데 그 걸어두는 이유가 이 십자가를 걸어두면 주님이 안전하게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 이렇게 믿는 분이 있어요. 이게 이상하지 않은 것 같으시죠? 근데 엄연히 따지면요, 십자가를 안 걸었다고 그럼 주님이 안 보호해 주시나요? 십자가를 걸면은 보호해 주시고 안 걸면 보호 안 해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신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십자가를 건다라는 거는 내가 이 십자가를 보면서 아, 나는 그리스도인이지, 아, 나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이지를 자꾸 상기하면서 리마인드하는 그런 역할로서 십자가를 걸어두는 것이지, 이걸 걸면은 주님이 보호해 주시고 안 걸면 안 보호해 주시고, 그런 의미로 만약에 우리가 십자가를 걸고 있다면 그거는 십자가를 우상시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성경책은 거룩한 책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책 위에 뭐 물건 올려놓지 말라고 저는 그렇게 배웠어요. 그러한 마음은 참 본받을 만한 마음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룩하게 여기는 그 자세. 그런데 그 행위가 우리를 경건하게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만약에 이 성경책을 그렇게 거룩하게 여겨서 여기에 물건도 올려놓지도 않고, 그런데 성경은 보지도 않아요. 그것은 올바른 신앙의 가치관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모르게 무언가를 우상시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심지어 십자가를, 심지어 성경책을. 우리가 쉽게 그렇게 우리의 삶 안에서 하나님도 섬기면서 헛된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우리 안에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너무나도 쉽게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것은요, 그 분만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우상도 섬기며 헛된 미신과 징크스 이런 것들을 재미로라도 믿고 있고 관심 갖고 있다라는 그 마음 자체가 우리의 마음에 두 마음을 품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두 마음, 양다리를 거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북이스라엘의 이러한 혼합주의, 종교 혼합주의가 시작되어서 그 땅에 이제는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사람을 찾아볼 수 없는 아주 비참한 결과를 우리가 보고 있는 가운데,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오늘 우리에게, 나에게는 과연 나는 정말 순결하고 진실한 믿음의 신앙을 가고 있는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혹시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우상숭배하고 있는 것은 없는가 돌아봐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상숭배의 죄를 끊지 못해 결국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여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한 이 비참한 이스라엘 역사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 삶에 잔재되어 있는 이 헛된 우상의 풍습은 없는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며 섬기는 삶, 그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 그러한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아닌가 싶어요.
세상의 많은 가치관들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죠. 네. 제가 엊그저께 뉴스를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지금 파리 올림픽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개막식이 어떠한 공연에서 어떤 그 가수인 것 같아요. 그 프랑스 가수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 예수님의 그 최후의 만찬 그 성화를 풍자해서 아주 아주 회개한 이상한 그 모습으로 풍자를 했더라고요. 상당히 기분이, 보자마자 기분이 저런 걸, 기분이 되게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여러분, 그러한 세상은 지금 우리 기독교 신앙을, 우리의 믿음을 막 공격하고 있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이에요. 나도 모르게 그 문화와 세대 속에서 그 우상의 것들을 받아들이고 거기에 영향받고 살아가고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를 날마다 주님의 말씀 앞으로 가서 나를 주의 말씀으로 인하여 돌아볼 수 있는 그 믿음의 영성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것, 주의 말씀 앞에 나아가는 것, 여러분, 우리가 단순히 하나님께로부터 어떤 신령한 복을 받기 위한 그뿐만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지금 나의 삶을, 나의 모습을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주님은 저와 여러분이 주님만 경외하며 섬기며 의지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은 우리의 정체성이고요. 그것이 우리의 마땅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삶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물론 몇천 년 전에 있었던 이 이스라엘 역사의 한 부분이라 우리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실 때에 나는 과연 어떠한가? 내 삶의 우상의 숭배는 없는지를 돌아보시면서 혹여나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의지한 그 무엇이 있다라면 그것이 우상이고 그것이 죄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시고 오직 주님만, 우리 아버지 하나님만 섬기며 경외하시는 저와 여러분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